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총 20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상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여기 제가 다시 온 이유는 이번에는 항상 저층만 특가로 준비가 됐었는데요. 이번엔 고층 남향 특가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큰 길가 앞쪽에 준비가 돼 있고요. 주차장 때문에 제가 이 뒤쪽으로 들어왔거든요. 주차장은 건물 앞쪽이 아닌 이 뒤쪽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주차장을 보신 분도 많이 계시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주차장은 뒤쪽으로 진입을 하고요. 여기는 이제 지상 주차장, 그리고 지하 2층까지는 램프식으로, 그것도 양방향 램프식으로 내려갑니다. 오르락 내리락 편하게 주차 걱정 없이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100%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네, 기계식 주차가 30% 정도, 입주민 세대의 30% 정도는 또 기계식 주차가 조금은 포함이 돼 있어요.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해도 100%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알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과연 그 특가 세대가 어떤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잔여 세대 마감 임박입니다. 네, 잔여 세대들을 조금 저렴하게 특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정말 좋은 호수 20층 건물 중에 14층입니다. 1402호, 거기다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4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키 큰 장 4칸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3, 4인 가족 무난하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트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습니다. 전실도 생각보다 커요. 네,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자, 집안이 밝아요. 네, 밝은 이유가 있죠. 남향입니다. 자, 남향 햇살 들어오는 거 보세요. 지금 12시가 살짝 넘었거든요. 예, 남향 햇살. 왜냐면은 저층 같은 경우는 막혀요. 하지만 14층, 네, 절대 막히지 않습니다. 14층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뻥뻥 뚫려있는 남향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네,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쉽게 볼 수 없는 거실 통베란다입니다. 예, 거실 통베란다로 준비가 돼 있어서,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다른 현장들, 옛날에는 아파트를 지을 때 거실 앞쪽 통베란다를 많이 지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거실 앞에 통베란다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여기 현장은 거실 앞에 통베란다를 길게 뽑았고요. 안쪽으로 세탁기 쓰실 수 있게끔, 네, 여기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쪽으로 세탁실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빨래도 말리고 싶다. 남향입니다. 예, 남향 햇살 들어오는 거 보세요. 요 통베란다 앞쪽으로 빨래 넣으셔도 편하게 빨래 넣으실 수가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 우리는 화분을 좀 많이 키운다. 네, 화분을 쭉 놓으셔도 남향이기 때문에 햇살 정말 잘 들어옵니다. 자, 14층입니다. 앞이 뻥뻥 뚫려 있어요. 막힌 거 하나도 없습니다. 뻥뻥 뚫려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는 남향, 거기다 아파트, 역세권, 네, 모든 조건을 갖췄습니다. 자, 이 뒤쪽 같은 경우는 이제 보일러실 <clears throat> 실외기하고 네, 보일러실이 준비가 돼 있네요. 편안하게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거실 앞쪽 통베란다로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으로 아트월 쓰시면 되겠네요. 아트월 공간 준비가 돼 있고요. 반대편으로 네, 소파자리도 4, 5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실 폭도 4m가 넘기 때문에 3, 4인 가족이 생활하시기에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돼요. 여유롭게 여유롭게 거실, 거기다가 앞쪽 통베란다까지 제공이 됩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회색톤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습니다. 그래서 일반 의자를 쓰실 수 있게끔 준비돼 있어요. 앞뒤로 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앞뒤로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준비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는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돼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고요. 대면형 구조네요. 설거지를 하시면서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고요. TV도 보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돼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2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돼 있어요. 조금 아쉬운 점은요, 전자레인지 밥솥 키 큰 장짜리가 따로 없어서 상판 위에다가 준비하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 안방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자, 안방도 보시면은 거실하고 안방하고 에어컨이 두 대가 들어갑니다. 안방 창은 이제 통베란다 앞쪽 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햇살 들어오게끔 윈도우 창도 준비되어 있어요. 자, 안방은 그냥 무난하게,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냥 무난하게 안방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요. 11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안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 하시고, 그리고 부부 욕실도 생각보다 크게 뽑았어요. 부부 욕실 한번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죠. 그리고 샤워할 수 있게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 파티션을 치기에는 공간이 좀 작아요. 그래도 안쪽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 정면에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방은 총 3개입니다. 자, 맞은편으로 안방의 맞은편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두 번째 방, 네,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놓고 붙박이가 있는데도 여유롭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거든요. 11자 정도 되니까요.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가구 배치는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편하게 활용 가능하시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이런 게 아이디어 가구예요. 아이디어 가구 쓰면은 조금 더 자녀분들이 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입구 옆쪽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이 폭은 깊이는 똑같아요. 근데 이 세 번째 방이 폭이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조금 더 세 번째 방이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폭이 크기 때문에 조금 더 넓게 침대 놓고, 여기도 동일하게 아이디어 가구, 책상하고 붙박이 같이 붙어 있죠. 이런 것들 활용하시면, 자, 기존에 있는 짐을 갖고 오면은 이 집이 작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가구들은요, 그 집에 맞춰서 제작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 자, 이렇게 방 3개가 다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이 독특합니다. 입구 들어오자마자 메인 욕실인데 호텔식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분리가 되어 있어요. 자, 세면대는 건식으로 뽑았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 거울도 큼지막하게. 자, 좌측편에는 샤워만 할 수 있게끔 샤워 부스. 그래서 해바라기 샤워기가 좌측편에 코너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 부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도 변기죠. 예, 우측편은 변기로, 여기 수납 공간과 변기로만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싸울 일이 없어요. 아침에 한 명이 메인 욕실 들어가면은 다른 분이 사용을 못 하잖아요. 한 분은 여기서 양치하고 세수하고, 한 분은 샤워하고, 또 한 분은 대소변 볼 수 있게끔. 네, 분리형 구조입니다. 호텔식들이, 예, 호텔이 보편적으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죠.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메인 욕실 준비가 돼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막힘없는 남향, 거실 앞쪽 통베란다까지, 거기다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14층입니다. 지정호수 14층으로 특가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